오늘은 3월 4일에 열리는 세리에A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4시 45분에 열리는 나폴리 라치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는 이번 시즌 21승 2무 1패, 승점 65점으로 1위에 위치해 있으며 라치오는 이번 시즌 13승 6무 5패, 승점 45점으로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나폴리는 압도적인 세리에 선두를 달리며 지난 엠폴리전 승리 이후 우승 확률이 98%까지 올라갔습니다. 유럽에서 분데스리가의 도르트문트와 더불어 가장 길게 연승을 달리고 있을 뿐 아니라 챔스에서도 8강 진출이 유력한데요. 비록 지난 경기 퇴장당한 윙백 마리오 후이가 빠지는 악재가 있지만 올리베라가 메울 수 있기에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또한 오시멘은 홀란드를 제외하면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인데요. 라치오는 삼프도리아전에서 승리하고 리그 4위로 올라갔습니다. 나폴리가 워낙 앞서가는 세리에지만 인터밀란과 로마 등과 함께 치열한 2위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라치오는 리그에서 2연승 중인데 그 기간 클린시트를 연속으로 기록했습니다. 카살레와 마루시치 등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력은 다른 팀들과 비슷하지만 수비는 월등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폴리를 제외하면 최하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나폴리는 프랑크푸르트와 챔스 16강 2차전까지 시간이 충분하기에 이번 홈경기 전력을 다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라치오는 바시치와 밀리코비치 사비치 등 정상급 중앙 미드필더들을 앞세워 홈팀 공세를 막아내려 하겠지만 지엘린스키와 앙기사 등의 공세를 90분 내내 제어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나폴리 라치오 경기는 나폴리의 승리와 함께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